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아지 상담소 윤쌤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강아지 행동에 대한 몇 가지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강아지는 왜 더우면 혀를 내밀고 헐떡거리는 걸까요? 이러잖아요. 날씨가 더운 여름이면은요, 강아지들은 헐떡거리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데 왜 당연하게 보이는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이것은요, 사실 강아지들이 체온을 낮추기 위해서 하는 행동입니다. 우리 사람은요, 더우면 땀을 흘리고 땀이 공기 중에서 기화되는 과정을 통해서 체온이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우면은요, 몸에서 땀이 나는 것이고요. 무덥고 습한 날은요, 주변의 습도가 높아서 땀이 잘 기화되지 않기 때문에 더 덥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강아지는요, 몸에 땀샘 자체가 없습니다. 단지 발바닥에만 조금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긴장한 강아지가 마루를 걸으면은요, 마룻바닥에 강아지 발자국이 보이는 것이고요. 강아지가 아무리 오래 산책을 해도 땀으로 흠뻑 젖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이 더우면은요, 강아지는 체온을 낮출 유일한 방법이 혀를 길게 내밀고 헉헉거리며 팬팅을 함으로써 혀에 있는 침을 공기 중에 기화시켜서 체온을 낮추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땀을 흘리는 것과 강아지가 혀를 내밀고 숨을 헉헉거리는 것은 같은 원리로 체온을 낮추는 것입니다. 그런 원리 때문에 더운 여름철에 땀을 안 흘리는 강아지에게 선풍기는 사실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주변의 공기, 온도를 직접 낮추는 에어컨을 틀어주셔야만 하는 겁니다. 아셨죠? 두 번째는요, 강아지는 왜 천둥 번개를 무서워할까요? 사실 저도 어렸을 때 천둥과 번개가 치면은요, 이불 속에 있곤 했는데요. 주변에 보면 유난히 천둥 번개를 무서워하는 강아지들이 많이 있거든요. 심하게 무서워하는 애들은요, 정말 기겁을 하고 약을 먹어야 하는 애들도 있어요. 이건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로는요, 우리 사람보다 소리에 예민한 강아지는요, 천둥의 갑작스런 큰 소리는 굉장히 공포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티비 소리를 크게 틀어놓는다든가 음악을 갑자기 크게 틀면은요, 강아지는 굉장히 괴로워합니다. 두 번째는요, 천둥 번개가 칠 때의 기압의 변화가 강아지를 공포스럽게 한다고 합니다. 이 기압의 변화는요, 우리는 잘 못 느껴도요, 강아지는 굉장히 예민하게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몸을 조여오는 이 기압의 변화에 공포심이 생기고, 마지막으로 비가 오기 전에 생기는 주변의 냄새의 변화 역시 공포심을 느끼게 된다 그럽니다. 이렇게 주변의 모든 환경이 갑자기 심하게 변하게 되고 거기에 큰 소리와 불빛까지 생기게 되면은요, 심각한 공포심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천둥번개 공포증은요, 선천적인 공포증으로 훈련이나 교육, 적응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마치 우리가 환공포증이나 뭐 벌레에 대한 공포증, 혹은 뭐 귀신이나 외계인에 대한 공포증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천둥이나 번개가 치기 전에 안심하고 들어가 숨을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요, 커튼을 쳐 번개에 덜 놀라게 해주시며 백색 소음기를 틀어가지고 천둥과 같은 큰 소리를 상쇄시켜주는 것이 최선입니다. 오줌을 싸거나 덜덜 떨며 너무 괴로워한다면은요, 천둥이나 번개가 치기 전에 항불안제 같은 것을 복용시켜주는 것도 사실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요, 왜 내가 쓰다듬거나 만지려고만 하면 오줌을 질근거리는 걸까요? 이것은 submissive urination, 복종적 배뇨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가정교육의 문제는 아니고요, 일종의 공포심에서 비롯된 그런 현상입니다. 즉, 무서워서 싸는 겁니다. 어린 강아지들이 주로 이런 증상을 보이며 크면서 자신감이 생기며 점차 나아지게 됩니다. 주로 순종적이고 겁이 많은 강아지가 자주 보이는 증상입니다. 당신은 저의 주인입니다. 저는 당신에게 순종하니 저를 해치거나 야단치지 마세요. 뭐 이런 의미로 오줌을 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과 다르게요, 흥분을 하면 오줌을 싸는 경우도 있습니다. 흥분성 배뇨라고 하는데요. 그야말로 흥분해서 좋아서 방방 뛰다가 오줌을 지리는 것입니다. 주로 우리가 집에 돌아왔을 때나 주인이 놀아줄 때 방방 뛰다가 지리게 됩니다. 복종적 배뇨가 무서워서 고개를 숙이고 자세를 낮추며 오줌을 질질질 지리는 반면에 이것은 흥분하고 좋아서 몸을 움직이며 지리게 됩니다. 역시 한 살 미만의 어린 강아지가 방광 괄약근의 조절에 서툴러 생기는 문제로요, 성장을 하면서 차츰 없어지게 됩니다. 이럴 때는 개가 지나치게 흥분하면은요, 가만히 서서 무시하고 흥분이 어느 정도 가라앉은 다음에 만지거나 놀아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요, 산책 중 다른 개를 만나면 왜 엉덩이 냄새를 서로 맡는 걸까요? 정확히는요, 엉덩이 냄새가 아니고 항문 양 옆에 있는 항문샘의 냄새를 맡는 것입니다. 일종의 강아지식 인사이며 자기소개인 것입니다. 상대편 항문샘의 냄새를 맡음으로써 나이, 건강상태, 암수 여부, 발정 상태, 성격과 현재의 기분이나 영양 상태 등의 구분이 가능한 것입니다. 먼저 모르는 개를 만나면은요, 적의가 없다는 것을 알기 위해 대체로 옆으로 접근합니다. 그리고 상대보다 서열상 우위에 있는 쪽이 먼저 냄새를 맡게 됩니다. 우열이 없는 경우는요, 서로 거의 비슷하게 냄새를 맡습니다. 상대의 여러 상태를 파악한 뒤에 상대의 기분이 괜찮고 성격이나 건강 상태가 좋다면은요, 친구를 하려고 할 것이고요. 상대와 내가 맞지 않는다고 느끼면은요, 서로 흥 하고 제갈 길을 가려고만 합니다. 기질이 약하거나 체구가 작은 강아지들은요, 상대가 자신의 엉덩이 냄새 맡는 것을 경계하고 굉장히 싫어하게 됩니다. 엉덩이를 붙여버려요. 땅바닥에 이렇게 맡지 못하게 해요. 자신이 약하다는 것을 상대에게 알리고 싶어하지 않을 뿐더러 덩치가 큰 강아지가 자신의 엉덩이 냄새를 맡는 것에 대해 공포심을 갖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엉덩이 냄새를 맡는 인사는요, 우리 사람으로 치면은 아이고 반갑습니다, 저는 모 상사의 아무개 누구입니다 하고 명함을 주고받는 이런 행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요, 우리 이쁜 강아지가 사진을 찍으려면은 왜 이렇게 안 이쁘게 나올까요? 무심코 여러분의 시각에서 사진을 찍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시선을 고정하고 사진을 찍으면은요, 머리는 커 보이고 다리는 짧아 보이게 찍힙니다. 강아지의 눈높이로 카메라 앵글을 낮춰서 한번 찍어보세요. 그리고요, 사진만 찍으려면 고개를 돌려버리는 이유 역시 무언가를 얼굴에 들이대니까 긴장해서 그렇습니다. 카메라를 잡은 손에 강아지 간식을 같이 잡고 찍어보세요. 카메라 렌즈로 강아지의 시선이 고정되게 됩니다. 강아지가 익숙해하는 공원이나 아니면 강아지가 좋아하는 장소에 사진을 찍으면은요, 강아지가 낼 수 있는 보다 편안한 표정과 사랑스러운 본래 표정을 잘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래저래 그래도요, 우리 강아지가 너무 부산해서 사진을 찍기가 힘들다면은요, 한번 연사를 해보세요. 한두 장 정도는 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오늘도 여러분이 몰랐던 사실이 혹시 있으신가요? 여러분과 또 여러분과 함께 생활하는 강아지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깊어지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